<laughs> 내가 아주 한 번 한 당황스러워. <laughs> 하나, 둘, 응, 하나, 둘, 셋.
진짜 부는 거야? 근데 소원 빌고 부는 거 아니야?
어.
몰라. 너무 보이는 거 아니야?
아직 목소리는 잘 모르겠지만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한국은 장마여서 이제 비가 엄청 올 건데 여기 일본은 굉장히 맑습니다. 다행히 비를 피해서 잘 왔어요. 오, 지금 운동 가 있는 오빠가 오기 전에 한번 저도 동네 산책을 나가볼까 합니다. Let's go! 짠! 준비를 다 마친 참진경입니다. 네, 아까는 너무 초췌해서 얼굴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laughs> 네, 제가 지금 일본에 와 있는데요. 제가 일본에 와 있는 이유는 오늘이 바로 결혼기념일입니다. 오! 그래서 제가 또 마침 시간이 돼가지고 짧게 한 2박 3일 정도 이렇게 일본에 왔고, 또 이제 오빠도 비자 때문에 한번 한국에 들렀어야 돼서 한국에 하루 정도 이제 있었는데 들어왔다가 이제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혼자서 이제 이 동네를 조금 둘러볼 건데, 오늘 결혼기념일이긴 하지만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감사하고 좋은 일이니까 일단 오빠가 오기 전까지는 혼자서 또 재미나게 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예쁘다. 짠! 너무 맛있겠다.
얘는 시나몬 맛이 나는데 단맛이 거의 없어요. 엄청 담백하고 얘도 단맛이 없어요. 튀김자인데 순두부가 안에 들어있는 느낌? 카레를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정말 감동 그 자체. 짠짠짠. 이런 머리끈부터 실핀, 여자들의 생리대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면봉이랑 이쑤시개랑 치실도 있어요. 이런 게 너무 섬세합니다. 가글도 물론 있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노트가 있답니다. 방명록을 쓸 수 있어요. 한번 끄적이고 가겠습니다. 참진경. 오, 맛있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하나 더 나와야 돼.
맞다, 맞다.
응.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아, 튀김이네. 난 이거,
아, 그거네. 가라아게?
응, 가라게.
가라아게. 바질, 바질.
응. 아,
자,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가게는 이쁜데.
근데 죽을래?
너무 맛있었다, 진짜. 와, 잘못됐다.
<laughs>
아니, 눈에 예쁜 가게가 안 들어온다고. 와, 뜨거워 죽겠다, 일로 와.
뭐라고?
자기 빠져있는데?
미친 거 아니야?
자기 괜찮아?
거울 보고 있잖아. 오, 터품바.
응. 여기 다 그거야. 프로틴, 치킨, 이 가슴살,
오, 좋아 보이는데? 오빠 먹어. 우와, 이건 뭐야?
두부, 토fu 스트로베리 바.
딸기 맛인데? 우와, 근데 맛있겠다. 두유 딸기래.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뒤에
이런 주먹 오니기리는 브라운 라이스가 없나? 있을 법한데, 그치? 브라운 라이스 법한.
여기 있잖아.
그리고 이건 햄이고.
약간 그런, 그게 제일 건강한 것 같아.
편의점에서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게 한때 엄청 유행한다고 이슈였죠? 낫또김밥?
계산한다, 일단.
계산할 거야? 알았어. 나 구경하고 있어. 탕. 편의점 탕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여기 이쪽 빵들은 조금 그래도 건강한 것들. 우리는 또 아니? 아울렛에 왔습니다. 그냥 구경하러 소화시키러 왔고요.
딱 소화시키기 좋은.
맞아요. 저희가 좋아하는 산지 코스.
진짜 크다.
산책만 해라.
<laughs> 산책만 하고 있거든? 귀여워.
진짜 귀엽다, 애기 거.
저는 딱히 뭐 사고 싶은 건 없고 그냥 풋살아 뭐 좋은 거 있으면은 사이즈 있으면은.
풋사라는 아디다스지.
그러니까요. 아디다스 거 좀 있으면 조금 살까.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응.
뭐
풋사라 보러 가자.
2시간 반 동안 신나게 쇼핑을 한 <laughs> 김승규 씨, 뭐 사셨나요?
어?
뭐 사셨나요? 만족구?
뭐 안 샀는데요?
<laughs> 이상하다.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쇼핑백 샀어.
아, 우와, 뒤에 노을 되게 예뻐, 하늘. <laughs> 옛날 사람. Tokyo 인테리어. 나중에 이사하면 여기 오면 되겠다. Happy Anniversary. 귀여워.
Happy wedding?
おめでと
응?
う? 응. Thank you. So sweet하다.
근데 명함 왜 버렸어?
아, 떨어졌어. 오해야. 따라다라따. おめでとう 맞아?
어?
おめでとう.
아니, 아리가또인데?
おめでとう 맞잖아. <laughs>
<laughs>
나 히라가나 알아.
히라가나인데? 안다며.
아는데 다시 해야지. 오,
오, 이거 읽어봐, 그럼 히라가나 알면.
오, 귀여워. 너는 하히 히 히, 아, 약간 이
응. 나랑 친한 아저씨 이름.
히로 히로 히로비 히로비루 세?
어. 어. 닫아줘.
알았어.
배고파.
알았어. <laughs> 빨리 자자.
지금 시간에.
빨리 자고 내일 조식을 먹기 위하여.
응.
오늘은 Happy Anniversary.
해피. 와, 여기는 일본인들이 도쿄에서 살고 싶어 한다는 시죠.
오. 따라라라. 오. 키치조지입니다.
여기 진짜 커요, 생각보다.
아니, 키치조지가 되게 요즘 핫한 동네거든요.
여기 뒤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저기 뒤에까지 해서 내일 붕어빵 먹으러 가야겠다.
분위기가 진짜 좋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쪽 위에 분위기가 되게 좋아.
맞아.
에어컨이 있어서 시원하고,
맞아. <laughs> 네, 명당이네.
그리고 저기 올라오는 데 쪽에 분위기가 좋아.
여기도 엄청 예뻐.
사람들이 있어서 옆에는 못 찍겠지만.
내가 찍었어.
응.
이런 거 좀 예뻐. 이건 약간 사케잔.
그거 사케잔 같다.
맞아.
여기 술안주도 많이 팔았어.
오, 맛있어 보이더라고. 저녁에 와도 좋을 것 같아.
여기 술도 많아요.
오. 코로케가 나왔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위에는 살짝 소금을 뿌려준 것 같다. いただきます. 두부 약간 불고기 조림 같은?
이건 뭐야?
아, 이거는 밥 먹기 전에 <laughs> 먹으면 좋은 다이어트 젤리. <laughs> 다이어트 젤리야.
어? 살 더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러게 오빠 괜히 줬다.
어?
괜히 줬다. 오빠 이게 뭐야?
프라푸치노.
<laughs> 일본에 있는 메뉴인데 이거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무조건 먹어야 돼.
이게 뭐냐면 뭐라 해야 되지? 이게 그거예요. 슬러시, 아포카토인데 아이스크림이랑 막 <laughs>
아보카도. 운동이 힘든 날은 이걸 먹어야 돼.
이것도 특이한데?
그치?
예쁜데? <laughs>
살.
아, 플렉스 티타늄?
똑똑해 보일라나?
멍청해 보이는데?
똑똑해 보이지 않아?
멍청해 보이는데? <laughs> 멍청 멍청. <laughs> 발가벗은 느낌인데?
어디 있어?
신기하다.
SNS 오케이?
오케이.
오,
大丈夫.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와, 처음 와봤어요. 엄청 크다. 맨날 상하면 구장만 가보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 새로워요. 와, 요코가 선물을 엄청 가득 사왔어요. <gasps> 와, 와, 귀여워. かわいい.
In Japanese
아, I love Eco Bag because I usually, yeah, use this bag.
Yeah. Oh, thank you. Oh, really?
드디어 경기가 시작합니다. 오, 오, 컬러. 아, かわいい. 핑크 かわいい. 아. 여기서 보고 있는 자리 좋네. 와. <laughs> 3대1로 이긴 FC Tokyo의 선수들이 인사를 하러 오셨습니다. <laughs>
오빠가 없지만 오빠의 동료들 얼굴을 익히고 있는 중입니다. 경기 끝나고 제일 재밌는 곳을 구경하러 왔어요. 여긴 돈키호테고 아름다운 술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 젤리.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운동 전후로 먹으면 기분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이거를 엄청 탈탈 털러 왔습니다. 이거 훈련할 때, 야외 훈련할 때 입으려고 시원한 재질의 긴팔 샀어요.
이거 시원해 보이는데?
안 타려고. 어?
만져봐. 오.
오, 벌써 시원한데?
아까 스타킹보다 이게 좋은 거 같네.
좋은데? <laughs> 아니, 이거 신으면. 근데 이게 남자 거네. 위에 거는 어떻게 괜찮은데, 왜냐면, 아니, 남자 거는 뭐냐면, 여기 사타구니가 약간 조금 그래.
그런 거
남아, 거기가 애매하게. 이거 옷씨가 좋아할 것 같은.
뭐 술도 있네.
너무 맛있겠는데?
<laughs> 혹시 사줘야 될 듯?
<laughs> 옷이 살찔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이거 봐.
벌컥?
녹차랑 소이프,
어머, 어머, 너무 맛있겠는데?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지, 이거는.
소이프티. 이거
살찌겠는데? 너무 맛있겠다. 우와, 스푼.
15. 이게 당, 그러니까.
이게 설탕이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야바이네. 오?
선수들이 많이 먹는 건 이거야.
어떤 거? 나도 선수니까 선수의 말을 들어야지.
선수들은 도핑이 안전해야 되니까 이게
이게 안전한 거? 맞아, 이거 많이 먹더라. 오빠 아까 먹은 프로틴도 여기 거 아니었어?
일본의 도핑 그 방지위원회에서 그 표시를 주는데 이거 표시 어딨냐?
안전한 거? 이런 거 아닌가?
응, 이거랑 또 있었는데 그 교육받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까먹었다.
와, 신기하다. 우리는 도핑으로 뛰는 선수들이어서 <laughs> 우리는 도핑이 필요해.
와, 이거 좋네.
설탕 없고. 난 선수니까. <laughs> 운동용품만 사는 것 같은데?
아미노만 다 샀네?
아지노모토 오빠네 아니야?
뭐?
아지노모토 스타디움이잖아, 오빠네 스타디움.
어, 응.
왜 같은 거야, 아지노모토가? 연락그 <laughs> 아미노 바이탈 <laughs> 최고.
아미노라고. 아지노모토가 아니고 <laughs> 아미노 바이탈. <laughs> 야, 너 틀렸다. 이름부터 틀려가지고 넌.
이게 요즘에 유명하다고 하는데 두유?
아니야, 유명한 게 아니라 전에 옛날부터 나 일본 처음 갔을 때부터 쓰던 거.
아, 그래? 두유 폼 클렌징이라고 합니다. 근데 색깔이 왜 다르지? 똑같은 제품인 것 같은데. Best buy라고 써있네.
옛날부터 계속 그렇게 거. 야, 왜 까매?
오빠 왜 안 나와?
나오잖아. 는, 코,
<laughs> 아, 진짜 오빠 그림자인데?
눈, 코, 입. 골목의 분위기가 진짜 좋아. 이제 우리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붕어빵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팔고요.
맛있겠다.
오, 그럼 뭐가 나왔네?
아니, 근데 원래 세 가지 있긴 했다. 이거 파스타.
저는 팥, 고구마, 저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뭐 먹을 거야?
하나가 되겠어?
나 저녁 이걸로 먹게.
그러면 어떻게 살 건데?
나는 하나하나가 저녁, 내 저녁.
아, 그래? 그럼 두 개 사.
뭐 많이 사셨네요?
아니, 안 살라 그랬는데 자꾸 누가 옆에서 사달라 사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 어쩔 수 없네, 표정이.
<laughs> 어쩔 수 없이 정말.
여기는 계산도 구석에서 층마다 있어가지고, 그거 아니었으면 이렇게 찍지도 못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니까.
진짜 사람도 없고.
맞아. 키치조지 좋네?
키치조지.
내 옷이 점점 오빠 스타일 되어가고 있는.
어?
내 옷이 점점 오빠 스타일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
뭔 소리야.
통 넓은 반바지.
유행 지났어.
유행이지만?
응.
우리가 좋아하는 시티샵에 왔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는데 우리 취향. 오! 새로운 메뉴가 나왔어. 말차 float. 이걸 먹으러 일본에 왔다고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닐 정도. 오빠 거 왜 되게 작아 보이지? 저는 이렇게 5가지 델리를 골랐고 이거는 호지차 라떼인데 샷 추가를 했어요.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일 재밌는 건 백화점 쇼핑 코너. 와, 근데 여기 튀김 상태가 진짜 좋아. 꽃이. 밥 양이 잘못됐는데? 현미밥 있나요? 브라운 라이스 또.
맛있겠다.
맛있겠다. 도시락 너무 예뻐.
콩밥 좋아해?
오, 나 콩밥 좋아해.
먹여줘?
<laughs> 쳐가지고. 그 의도가 잘못됐어.
왜? 아니 저기 맛있어 보이잖아.
와우, 오빠다, 오빠.
야, 이거 뭐야?
오빠다.
야, 이건 못 먹겠다.
와, 오징어 숙회다. 귀여운 빵을 봤어요. 판다번.
이거다.
메론빵.
맛있겠다.
오, 그러네. 오, 맛있겠다. 이런 것도. 오늘 도쿄 마지막 날에는 드디어 사커샵 카모에 왔습니다. 나의 우승을 도와줄 축구화를 사기 위해 짜자잔.
이기바트 이거 엔더.
응, 엔더? 짜자잔.
와, 인조잔디야.
오.
코너킥.
<laughs> 이거 내 건데.
근데 무겁긴 해 좀.
응, 근데 이게 거슬려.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이 공 찰 때 거슬리지 않아?
얹히면 쭉 날아가지.
아, 그래?
이게 그 옛날 그건데 향수인데.
어, 멋있는 거야? <laughs> 나 요즘 애들인데.
이게 진짜 편해.
아, 그때 있었던 거 아닌가?
아니야, 없었는데 이거는 진짜 옛날부터 나오는 거야.
아, 진짜? 귀여워.
이거
역시 맨날 목 있는 거 신다 보니까 약간 이 발목이 약간 이렇게 뭔가 헐거운 느낌?
응. 응.
그 카모에 오면 이렇게 푸마의 층이 따로 있어요. 저기 누구 사인이지?
어, 여기 그거 있다.
누군가의 사인이 여기 있네.
여기.
오, 도르트문트.
여기 박주호.
<laughs> 맞아?
박주호. 박주호. 여기.
아이씨. <laughs> 아이씨. 제 사이즈는 아쉽게 없어서 풋살화를 사지 못했습니다. 이 피규어도 튀어있는 걸 신고 있네. 귀엽다. 아, 근데 신기하게 저기 공 할 때 안 벗으면 되나?
얹히면 끝나지 뭐.
얹으면 끝난다고? 나도 끝나고 싶다.
안 돼.
집에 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닌 것 같아? 아, 어.
맨날 나오는 그게 아니야.
맞아, 맞아.
그 되게 북적북적한 데 있어.
어.
체크인하고 뭐 먹자.
아, 그래?
식당가에서. 아, 갑자기 사우디 생각났어. 저기.
좋아? 혼자 있어서 이제?
어?
이제 다시 혼자 있어서 좋아?
무슨 소리야. 우리는 하나지. 이제 반쪽이 된 거지.
<laughs>
사람
이 공항 2층에 있는 식당 간데, 분위기 좋은데?
분위기가 진짜 여기도 뭔가 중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오, 어, 뭐 먹을까?
이거
마사지? <laughs> 우와, 신기하다.
그냥 케이크 먹을래?
한번 보고 없으면은, 근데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구워 먹는 거지 뭐.
표정이 좋아 보인다 데스네?
슬픔의 참표정.
울어, 빨리 저렇게.
응?
<laughs> 저렇게 울어야지, 오빠도. <laughs> 어?
옆에서 울고 있을게.
알았어. 갈게. 안녕.
바이바이.
또 만나. 안녕.
개콘, 개콘, 개콘 기념비.
개콘. 개콘 기념비. 오메데토.
오메데토. 개콘 기념비 오메데토.
안녕. 집에 도착하였습니다. 이렇게 조금 허전하긴 하지만 곧 또 만날 수 있으니까. 그리고 확실히 거리가 가까워져서 그 슬픔도 좀 덜해졌어요. 내일 다시 바로 카페에 출근을 하고 연습 경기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일찍 쉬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조금만 먹는다던.
지금 한 3주째 먹고 있어가지고 2, 3주째.